아, 이제 여기가 싹 쏟아질 텐데. 와, 톱밥들 이제 다 모아서 정리를 해놔야 깨끗하게 쓰죠. 근데 너무 눈이 따가워. 아, 그 안경 써야 되는데.
고글?
와, 숨을 못 쉬겠어. 이게 우리가 개 열심히 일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톱밥만 수거하는 아저씨 따로 있는데. 얼추 거의 다 끝났죠? 야, 이런 거를 가구공장 하면 어쩔 수 없는 운명 같아요. 한 직원 50명 이상 있는 가구 공장이면은 사장이 이렇게 일 안 해도 되는 게 가능하겠네요. 근데 대부분 50명 이하 가구 공장 사장들은 빨간 글씨면은 놀러 가기보다 이렇게 나와서 공장 기계 수리하고 청소하고 해요. 근데 자기들이 공장 사장이라고 유튜브 나와서 공장 한다고 해서 자기들이 직접 만든다고 하는 데들 대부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다 이렇게 쉬는 날, 빨간 날, 추석에도 이러고 있습니다. 이 톱밥만 회수하는 아저씨들이 있는데 이 통은 조그맣잖아요. 그러니까 안 와요. 자, 컨테이너 한 반 정도 꽉 찰 정도로 되면 오는데 이렇게 저희들 주기적으로 이렇게 직접 치우니까 굳이 돈 써서 안 불러도 되죠. 예전에는 톱밥 아저씨들이 돈 안 받고 와서 자기들 수고해서 그거 팔아먹었는데 요즘은 다 부르면 돈이에요. 다 돈이야. 이렇게 주기적으로 그냥 쉬는 날 이렇게 직접 해주면 사람도 안 불러도 되고 돈도 아끼고. 하긴 근데 이거 톱밥 버릴 때 돈이 어차피 들긴 하네. 그래도 아이고 얼추 오호. 예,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와, 발에 톱밥 엄청 들어갔겠다. 이렇게 집진기로 다 톱밥 빨아내는 거예요. 여기 우리 작업 현장에서 일하는 톱밥들 다 빨아내서 이렇게 청소해주면 또 깨끗하게 공장 작업할 수 있죠. 아, 톱밥 빼는 게 제일 제일 싫어. 아. 야, 이게 뭐야 이게? 어? 도깨비풀 뭐야 이거? 어디 갔다 왔어? 추석인데 일하시는 기분 어때요?
쉬고 싶어요.
다시 갈게요. 추석인데 일하시는 기분 어때요?
좋아요.
그쵸? 저도 너무 좋아요.
와, 열심히 하세요, 일.
<laughs>
지금 추석에 일하시는 기분 어떠세요? <laughs> 다시 갈게요.
나도 놀고 싶다.
<laughs>
추석에 나도 놀고 싶다.
저 이거 하고 이제 뭐 하죠?
이래야죠. 밥 먹고 또 일해야죠.
멋있다, 멋있다. 아우, 안 멋있다. 그거 무겁지? 같이 들어야 되는 거 말해. 아씨. 아.
이제 이거 다 했고요.
어.